파주시가 대북전단 살포에 강력 대응하겠다는 입장입니다. 납북자 가족단체가 임진각에서 전단 살포를 예고했기 때문인데요. 파주시는 모든 행정력을 동원해 전단 살포 행위를 저지한다는 계획입니다. 전병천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이일 파주시에서 납북자 가족 모임이 풍선 네 개를 북한으로 날려보냈습니다. 납북 피해자의 얼굴과 납치 경위, 송환 요구 메시지를 담은 대북전단을 보낸 겁니다. 지난 사월 임진각을 시작으로 강원도 철원 등 올해 들어 세 번째 시도입니다. 참다 못한 파주시가 접경지 대북전단 살포 행위에 강력 대응하기로 했습니다. 납북자 관련 단체가 지난 십육일부터 이십이일 사이 임진각에 천막을 설치하고 대북전단을 날려보내겠다고 예고했기 때문입니다. 시는 행정력을 총동원해 전단 살포를 막겠다고 경고했습니다. 헬륨가스 등 불법 물질을 반입하면 현행범을 체포하고 불법행위 발견 즉시 고소와 고발, 그리고 납북자 가족모임 관계자 출입 금지와 퇴거 조치를 실시한다는 계획입니다.
대북전단 살포는 표현의 자유를 빙자한 테러 행위입니다. 파주 시민에 대한 직접적인 공격입니다. 시민의 안전을 지키는 일에 한치의 타협이 있을 수 없습니다. 파주시는 해당 행위를 막기 위한 모든 행정적, 행정적, 법적 조치를 강구하고 있으며 불법적인 살포 시도에 대해서는 무관용 원칙으로 대응할 것입니다.
처벌 조치도 강화됩니다. 재난안전법과 항공안전법, 고압가스안전관리법 등 모든 현행법을 적용해 사법적 책임을 엄중하게 묻겠다는 방침입니다. 헌법재판소는 지난 이천이십삼 년 구월 대북전단 금지법이 표현의 자유를 침해한다며 위헌 결정을 내린 바 있습니다. 하지만 정부는 남북관계 발전법으로 처벌하기는 어렵지만 다른 실정법을 적용하면 대북전단 살포를 막을 수 있다는 입장입니다. 딜라이브 뉴스 전병천입니다.